어, 아, 말도 안 돼. 뭔데? 아, 진짜. 아니, 이게 어떻게 뒤잡기가 돼! 아니, 지들이 잘하는 줄 알아? 자, 이쪽에 문을 열어야 되거든요? 아니, 이렇게 암령이 많이 들어와. 터키 사람인가? 아우. 아우, 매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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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너. 아니, 지금 싸울 데가 없다고요? 잠업들이 너무 많아. 아. 어, 기다려준다. 아, 역시 매너의 사나이. 매너. 아, 죄송합니다. 아, 자, 인사해주고. 다시 인사. 아, 어이없음 말고 <laughs> 인사, 인사, 인사. 자, 인사를 해주고요. 자, 아, 나의 세계에 당도한 것을 환영하오 낯선이요. 자, 당신을 죽이겠습니다. 부침개로 만들어드리죠. 이야, 너 좋네. 아, 스킬 구성 아주 알차네. 하지만 흑기사의 대검 앞에는 무장해제하게 될 것이야. 어때? 막 온몸에 오장육부가 부들부들 떨리고 그래! 공포감이 림프관을 타고 흐르지! 아니, 어디 가시는 겁니까, 휴먼? 지금 비겁하게 에스티병을 먹는 겁니까? 아이, 강공격 하지 말아야 되는데. 네, 강공격 하면 죽는 병에 걸렸습니다. 마약 같은 것이지. 네, 좋은 탭댄스다. 가만히 있어! 어자, 아! 이게 어떻게 죽어! 야! 아이, 다크소울 핑 진짜, 씨. 핑핑아, 적당히 해! 아, <laughs> 매너가 있습니다. 아, 근데 이런 분아 죽으면 기분이 나쁘지가 않아요. 저런 매너 플레이어들은 보존해야 된다고. 오케이. 아, 잠깐, 뭐지? 아니, 또야? 아니, <laughs> 나한테만 그래요. 아, 안녕하세요. 아, 잠깐만요. 아, 저, 나 지금 아직 애들 많거든요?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자, 애들 다 처리 좀 하고. 아니다, 이거 그냥 노답이다, 이거. 야, 날 죽여! 날 죽이란 말이야, 그냥! 아유, 그냥 다시 할래. 다시 태어날래. 아, 이게 암령 나오면은 <laughs> 은근히 게임이 하기가 싫어집니다. 자, 이제 돌아가세요. 그리고 다시 오지 마시라고요! 아, 자, 설마. 아니, 뭐야? 아니, 저 스토커세요? 아니, 혹시 지구상에 지금 다크소울하는 사람이 나, 당신과 나밖에 없는 건가요? 인류가 멸망을 했어? <laughs> 자, 아, 그래, 싸우자. 아, 장소를 물색을 하고, 아, 위로 가지 말고 아래로 갑시다. 자, 따라오세요. 책장 뒤에 이제 싸울 때 있으니까 위에는 활 쏜 애들이 좀 많거든요. 자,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자, 책장 뒤로 오세요. 책장 뒤로. 아, 자, 이쪽으로. 자, 싸웁시다. 아, 뭐지? 아, 저쪽에 책장 열어주, <laughs> 열어주려는 건가? 설마 내가 다크소울 어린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인가? 아, 진짜 나 도와주는 거야? <laughs> 자, 가, 가자, 갑시다. 자, 전 지금부터 당린입니다. 아무것도 모르는 다크소울 어린이죠. 전 님만 따라가겠어요.
<laughs> 지금 이분이 몬스터치 하나는 다 찝어주고 있거든요? 역대급의 친절함입니다. 정말 엄청난 <laughs> 친절함이야. 아니, 다크소울 암령들은 보통 대룡화로 여러분들의 대가리를 반으로 갈라버리는 행동을 보통 이제 일삼는데요. 이분 같은 경우에는 아니, <laughs> 아니 지금 레버를 당겨주고 있습니다. 엄청난 친절함이야. 아니 이렇게 매너 있는 사람이 다크소울에 존재하다니. 다크소울은 아직 건재한 게임입니다. 나, 인간의 정을 느낄 수 있는 엄청난 게임이죠. 자, 저기였지? 아, 자, 아니 먼저 가고 있으면 어떡해요? 아니 같이 가야지. 아니 먼저 가고 있어. 가가지고 레버 당기고 있어. 아니 이렇게 적극적인 건데. 자, 가보죠. 아니 저 뒤쪽이죠. 네, 아래쪽이죠. 아주 길을 아주 정확하게 알려주시네. 아이 감사합니다. 사실 저 이벨린 먹으러 가려고 그랬는데 문을 또 열어 친절하게 열어주셨네요. 고맙습니다. 아이, 그렇게 이렇게 자, 빙글빙글 돌아주고. 자, 아이. 아, 어디 가세요? 가시는 거예요? 안 돼. 가지 마세요. 가지 마세요. 아, 그는 갔습니다. 당신의 그 친절함을 잊지 않겠습니다.